어, 잘 걸려? 안녕하세요, 주한입니다. 오늘은 세차하러 가고 있고요. 어, 원래는 잠실 쪽에 있는 워시존을 갔었는데 구의에 새로 하나 생겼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실내 세차장이고 어플로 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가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예약하는 거 써보고 싶어서 어플 다운 받아서 지금 열두 시 반 점심시간에 예약하고 세차하러 가고 있어요. 그동안 제가 세차를 너무 안 해서 오토바이 너무 지저분한데 솔직히 지금 제가 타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더럽거든요. <laughs> 솔직히 제 옷에 미안할 정도로 오토바이가 너무 지저분한데 시즌 온도 다가오고 곧 오프닝 투어도 시작한다 그래서 어, 구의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역시 오랜만에 타도 이 맛이야, 이 맛. 미세먼지 엄청 심하다는데 그래도 그냥 타고 나왔어요. 그 이런 거 다 따지면 오토바이 못 탑니다, 진짜. 언제까지 가만히 있을 거야. 그리고 시동은 제가 한 이, 삼 주에 한 번씩은 오토바이를 타지 않더라도 무조건 걸었어요. 빨리 <laughs> 빨리 들어오실 건 빨리 오셔야죠. 아, 좋다. 백미러 정상이고 뭐 이상 없네요. 어, 뭐야, 이거 빨간불 있어 여기? 어, 신호등이 생겼네. 야, <laughs> 계기판 더러운 거 봐라. <laughs> 어, 씨. 야, 이거 너무 심한데? <laughs> 계기판 너무 더러운데? 예?
만땅 넣으면은 몇 킬로 났어.
아, 너무 어색하다. 지금 제가 겨울 동안 오토바이를 너무 안 타가지고 좀 어색하기도 하고, 오랜만에 장비 입고 막 헬멧 쓰고 가방 메고 이러니까 너무 거추장스럽더라고요. 너무 무겁고. 아, 이 빨리 라이더 모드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 일반인 모드라서 오토바이 껴드림.
아, 역시 잠실까지 안 가길 잘했다. 아, 서울에서 운전하기 너무 빡세요. 주말에 어디 나가려고 해도 서울에서 빠져나가는 게 한 시간이야. 아, 예, 핸드폰 하나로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. 지금 저 세차장 예약도 어플 통해서 한 거니까요. 음. 아, 삼십 분에 만 이천 원, 한 시간에 이만 원 이러던데, 제가 보통 워시존 가면 만 원 아래로 쓰거든요. 한 팔천 원? 칠천 원? 이 정도 쓰는 것 같은데, 갈 때마다 그냥 만 원을 충전하는 게 속편해서 삼십 분에 만 이천 원? 그리고 뭐 물 끊기지 않고 계속 나온다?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그냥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예약을 해봤습니다. 어휴, <laughs> 저 위험한데? <laughs> 저래야 되나? 좀 에반데? 아, 저러다가 삐끗하면 진짜 사고 나는 거 아니에요? 쉴드를 닫고 뭐 하세요? <laughs> 불안하시게. 어허, 여기 어딘데? 여기가 아니고 저긴가? 아, 저기, 저기였던 것 같은데? 어, 여기다. 몇 번이지? 사 번이었나 그럴 텐데. 오, 신기해. 와, 진짜 더럽다. 전 이렇게 열두 시 반에 예약을 했고요. 지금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안 켜졌는데 데스크 가서 안내받고 왔습니다. 어우, 청소기까지 있어. 아, 들어왔다. 야, 칼이네. 야, <laughs> 와, 지저분한 물 나오는 거 봐. 와, 확인해보고. 야, 진짜 너무하다. 세차 안 한 지 얼마나 오래된 거야. 일정 시간이 지나면 끝나게 돼 있네요.
오, <laughs> 참 세상이 좋아졌어. 십오 분이면 다 끝나겠는데? 와, 너무 지저분해서 한 번에 다 안 닦이네요. 아이고. 아, 오랜만에 세차하고 들어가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요. 사실 그동안 영상을 몇 개 더 찍고 오토바이도 아예 안 탄 건 아닌데 업로드를 좀 못했습니다. 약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자강 두천 지렸다. <laughs> 두천재.